자, 이 문제 보시면 에프엑스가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요. 에프 백팔이라는 얘기인데, 이건 뭐냐면은 f를 백 번 합성해 가서 팔 대입하시오라는 얘기인데, 일종의 노가다죠, 노가다 그냥. 자, 일단 에프 팔을 먼저 구하시면은 그냥 팔 대입하세요. 팔 대입하면은 팔분의 팔 빼기 일이니까 칠 이렇게 나오고, 그럼 F 합성 에프 팔이거든요. 그럼 F 두 개가 합성되기 때문에 얘가 바로 뭐냐? 에프 이 팔이 됩니다. 두 개 합성해서 팔 대입하시오. 자, 근데 우리가 에프 팔이란 아이가 팔분의 칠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, 아, F에다가 팔분의 칠을 넣어주세요 라는 얘기예요. 자, 팔분의 칠 넣어봅시다. 자, 팔분의 칠 넣어주면은 팔분의 칠분의 팔분의 칠 마이너스 일. 자, 분모 분자에 뭘 할 거냐? 분모 분자에 팔을 곱해볼게요. 분모 분자에 팔을 곱해서 정리해봅시다. 자, 그럼 분모는 칠분의 약분해가 칠 빼기 팔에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자, 이제 그 다음 뭐냐? <clears throat> 에프 삼십팔. 즉, 에프 삼십팔은 뭐예요? F에다가 에프 이십팔을 합성해주세요 라는 얘기고, 에프 이십팔은 방금 전에 마이너스 칠분의 일 나왔기 때문에 얘는 F 마이너스 칠분의 일이다. 자, 그래서 F 마이너스 칠분의 일, 그럼 대입하시면 되죠. 똑같이. 그럼 마이너스 칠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칠분의 일 빼기 일 나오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번 식에도 마이너스 분모 분자에 이번에는 칠을 곱할게요. 칠. 약분돼서 분모는 마이너스 일 나오고요. 자, 칠 곱하니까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칠 하니까 마이너스 팔 나오네요. 어머. 팔이 나와버리네요. 깔끔하게. 자, 그럼 뭐냐. 에프 사십팔, 이거는 F 합성 에프 삼십팔이죠. 근데 에프 삼십팔이 방금 몇 나왔죠? 팔 나왔죠. 팔. 그러니까 얘가 뭐다? 에프 팔이다. 어? 에프 팔 구하는 거면 우리가 처음에 구한 거 얘가 똑같이 팔분의 칠 나오겠죠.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? 어, 얘는 처음에 팔분의 칠 나왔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분의 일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팔이 나왔다가 다시 팔분의 칠로 돌아가는구나. 세 개가 반복되는 순환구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세 개씩 반복이다. 근데 우리는 몇을 볼 거다? 몇 개 합성한 거? 백 개 합성한 걸 볼 거니까 이 백이란 아이를 뭐로 나눠준다? 백이란 아이를 삼으로 나눠줄 것이다. 삼, 삼은 구 해서 십 나오고요. 삼, 삼은 구 해서 나머지가 일이다. 그 나머지 일이라는 거 뭡니까? 어, 완벽하게 세 개 나눠 떨어진 다음에 한 번 더 갈 거니까 답은 몇이 된다? 팔분의 칠 나온다.